어쩌다 마주친사연.
오랜만이야, 지은아.
누구세요?
나야, 연진이.
누구?
박연진.
음.
그새 날 잊은 거야? 섭섭하다, 야.
내 번호는 어떻게 알았어?
너 동창회 회장이라 꼬박꼬박 나간다며. 애들하고는 여전히 잘 지내나 봐? 여전히 착한 척 오지게 하며 사는구나.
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?
보고 싶다고.
뭐?
조만간 보자.
하,
결혼식장은 어머니가 하자고 하시는 대로 해도 괜찮겠어?
안 그래도 돼?
아니?
그럼 뭐하러 말을 해?
음, 예의상?
<laughs> 나한테 언제 그렇게 예의를 차리셨다고 그러세요?
<laughs> 아, 나야 늘 마님을 극진히 모시는 머슴이죠.
<laughs>
그나저나 하객 준비는 잘 돼가?
오빠는?
이제부터 시작해야지.
어떻게 할 생각인데?
아, 일일이 연락해서 일일이 다 만나려고.
힘들지 않겠어?
아유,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코로나 때 할 걸 그랬어.
어머님이 하객들 없이 결혼하는 거 싫다고 하셨잖아. 하나밖에 없는 아들 결혼은 성대해야 한다고 하시면서.
그러기나 말이다. 어디서 하객 알바를 구해야 하나? 이럴 줄 알았으면 인싸가 될 걸 그랬어. 너는, 너는 어떻게 하고 있어?
나야 중고등학교 동창회 회장이니까.
좋겠다. 아직도 애들하고 친하게 지내서.
다들 결혼할 때 하객으로 올 손님 예약하는 거야.
이번 동창회도 가겠네?
음, 가야지. 실은 내일 중학교 동창회 모임 있는데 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.
왜?
아니, 뭐.
가야지. 무슨 소리야. 하객 구하기 프로젝트 일사천리로 해결할 수 있는 기회인데.
음, 참, 사내 결혼하면 회사에선 뭘 해준대?
음, 사회적 기업답게 재능 기부를 하시겠지?
누가? 뭘?
하객들 자리 배치며 식당 서빙?
진짜? 뭐 그래.
<laughs> 농담이야.
뭐야, 재미없어.
아, 맞다. 우리 경력직 뽑는데.
왜?
뭐 늘 그랬듯 재장난이지.
경력직 뽑으면 해결된대?
헤드헌터한테 의뢰까지 해서 스카우트 하려나 봐.
그럼 바로 출근하는 거야?
음, 아니야. 형식상 면접은 본대. 인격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면 안 되니까.
그걸 어떻게 알아? 사람이 그런 걸 그렇게 쉽게 드러내나?
전문가들 모셔놓고 심층 면접까지 본다던데?
그럼 우리 회사 직원들은 권한이 없는 거야?
아니야. 이 차는 임직원들이 봐. 우리랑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인지 보는 정도지만 말이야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<laughs> 이 몸이 바로 그 임직원이거든.
정말? 오빠 인정받은 거야?
너만 나 인정 안 해주지. 회사에선 나 다 인정해주거든요.
알았어. 나도 이제 인정할게.
근데 너 내일 동창회 모임 가면 나는? 외로워서 어떡해.
뭐라고? <laughs>
외로움에 몸 좀 떨었더니 으, 그 피곤하네.
어서 자.
<laughs> 너도 잘 자. 내일 동창회 끝나고 톡 주고.
알았어.
지은아, 괜찮아? 너 지금 어디야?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.
음.
연진이 걘 갑자기 왜 나타난 거야? 동창회엔 생전 안 오던 애가.
실은 어제 갑자기 톡이 왔어.
뭐? 뭐라고 했는데?
보고 싶다고.
보고 싶다고? 어, 기가 막혀. 지가 무슨 염치로 널 보고 싶다고 해?
미안, 그렇게 나와서.
너 지금 어디야?
학교 앞.
학교?
우리 중학교.
거기는 왜?
가끔 와.
너 혹시 안 좋은 생각하는 거 아니지?
안 좋은 생각이라.
너 결혼할 애야. 잊지 마. 너희 오빠는 알아?
말 안 했어.
그럼 너 자다가 식은땀 흘리면서 시도 때도 없이 벌떡벌떡 깨는 것도 모른단 말이야? 결혼하면 다 알 텐데.
말해야지.
너 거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응?
내가 거기로 갈게. 딱 기다려.
칫. 어제 하루 종일 연락도 없고 동창들하고 아주 재미나게 놀았나 봐.
어? 어, 어.
아이고, 이제야 카톡에 답을 하네. 얼마나 재밌게 놀았으면 카톡도 안 읽고.
음.
어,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어?
아니야, 별일. 몸이 안 좋아서 그래.
그래? 아, 그럼 좀 쉬어.
저, 오빠.
어, 왜?
오빠 친구가 말이야.
내 친구? 내 친구 누구?
아니, 만약에 말이야. 아니다. 오빠, 더글로리 봤다고 했지?
어, 그건 왜?
오빠 친구가 학폭을 당했다면 말이야.
죽여야지.
뭐?
서서히 말려 죽여야지. 그게 인간이냐? 인간이면 그런 짓 못하지.
아니, 드라마보단 안심하고.
심하고 안 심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지. 인간이 인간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 근데 뭐가 안심해? 너 설마 팔에 그 흉터 그거 커피 물 끓이다 된 거 아니지?
오빠.
누구야? 너 그렇게 한 게 대체 누구야?
아,
아, 빨리 말 안 해.
연진이.
뭐?
연진이. 박연진.
아, 드라마랑 이름이 똑같아?
나도 깜짝 놀랐어. 그 드라마에 연진이 이름이 나와서.
하, 너 그래서 그 드라마 안 본 거구나? 아, 근데 내용은 어떻게 알아?
요즘 회사 사람들이 다 그 드라마 얘기만 하는데 어떻게 몰라.
하, 걔가 동창회에 나온 거야? 어제 그래서 연락도 없었던 거고?
음, 오빠, 나 어쩌지? 걔를 다시 보는 순간 그때가 다시 생생하게 떠올랐어. 그때 당시엔 매 순간 순간마다 뜨겁고 가려워서 긁다 보면 피가 나 있었어. 나 어쩌지?
아, 지은아, 하...
아, 지은아, 연진이 걔 말이야.
왜?
너 얘기 못 들었어?
무슨 얘기?
스카우트 제의 들어왔대. 그거 자랑하려고 동창회 나온 거고.
어디로?
니네 회사.
뭐?
막아야지. 그딴 애가 사회적 기업에 스카웃이 된다는 게 말이 되냐? 피케이 재단 알지?
피케이?
미술품 경매에서 불우이웃 돕는 재단 있잖아.
어, 알지.
연진이 걔 좋은 이미지 만들어서 그 집 막내 아들 꼬셔서 결혼하려고 한대.
뭐?
막자. 이건 막아야지.
무슨 수로?
니네 오빠가 이 차 면접 본다고 하지 않았어? 오빠한테 부탁해서 걔 떨어지게 해야지.
아,
너 이번에도 당하면 평생 그 그림자에서 못 벗어나. 드라마처럼 걔 인생 종치기는 못해도 적어도 걔가 네 옆에는 못 오게 해야 할 거 아니야. 왜 대답이 없어? 야, 김지은, 너 바보야? 그런 일 당하고도 커피 물 끓이다 쏟았다고 말도 안 되는 말이나 지어내고 커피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네가 자기보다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다고 뜨거운 물 팔에 붓는 애가 어딨니? 인간이냐? 그런 걸 내버려 둘 거야? 진짜 니네 회사에 다니게 할 거냐고. 너 그러다 죽어. 걔 생각만 나도 죽고 싶어서 학교로 찾아가는 애가.
아,
아, 몰라 난. 너희 오빠한테 다 말할 거야.
알아, 오빠도.
그년이 니네 회사로 스카웃됐단 건 모를 거 아니야. 아, 답답이. 네가 못하면 내가 한다. 동창 애들한테도 다 말할 거야. 걔 다시는 동창회에 발 못 붙이게.
그러지 마.
뭐가 그러지 마야. 난 너 또 당하는 꼴 못 봐. 아니, 안 봐.
아,
야, 김지은!
음.
너 그새 많이 컸더라.
허.
니까짓 게 잘 나가는 남자 꼬셔서 나를 엿먹여?
그게 무슨 말이야?
재수없어.
허.
넌 처음부터 재수없었어.
응?
착한 척, 고상한 척, 친구들 다 좋아하는 척 배려하면서 꼬시긴 하고.
그런 적 없어.
아, 그러세요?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친구들한테 동정 펴드니까 좋았냐? 동창 애들한테 무슨 소리를 했길래 애들이 내 톡을 다 씹냐?
아무 말 안 했어.
네 절친 김희수가 했겠네. 넌 김희수한테 내기 다 했을 거고.
맞아. 다 얘기했어. 너 쓰레기라고. 인간 쓰레기.
이게 뚫린 주둥아리라고 어디서 아가리를 털어?
연진아, 더 글로리 봤니?
뭔 글로리?
드라마 김은숙 작가 거.
나 드라마나 보면서 한가하게 지내는 그런 사람 아니다.
그 드라마에 너 닮은 애가 있거든.
지금 이 상황에 무슨 드라마야? 네가 네 남친 시켜서 나 엿먹이는 통에 스카웃 물 건너간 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?
축하해, 연진아.
뭐?
기댈 벽 없어진 거.
뭐라는 거야?
드라마에 나오는 쓰레기 이름이 연진이야. 박연진.
뭐?
걔가 어떻게 되는 줄 아니?
내가 알게 뭐야?
아무도 그 여자 옆에 남지 않아.
내가 결혼할 사람이 말이야. 널 죽인댔어.
뭐라고?
내가 말렸어.
하, 내가 고마워해야 되는 거구나?
아니, 저주해도 돼.
뭐라는 거야?
너 전에 다녔던 회사로도 못 돌아갈 거야.
뭐?
내가 팔에 입은 화상, 그 진단서 아직도 가지고 있었거든. 그거 건넸어. 정신과 상담받았던 진료 기록도. 오빠가 너 스카우트 제의 건넨 헤드헌터한테 연락해서 내 사정 얘기했대. 그래서 너 전에 다니던 회사도 알아냈고 내 진단서랑 진료 기록 네가 다니던 회사에 보내고 임원 만나서 네 실체에 대해 알렸대.
뭐? 뭐?
물론 회사 사람들만 알게 하진 않았어. 그럼 내가 너무 억울하잖아?
뭐가 그래?
난 너 때문에 아직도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여전히 상처는 뜨거워 괴로운데 넌 고작 회사만 못 다니면 안 되는 거잖아?
너 미쳤어?
그냥 말고 제대로 미쳤어.
어?
네가 꼬시려던 남자 말이야.
뭐라는 거야, 이년이?
피케이재단 막내 아들. 그 남자 집에도 알렸어.
야!
잘 살아, 연진아. 이제 다시는 보지 말자. 연락도 하지 말자. 나 번호 바꿀 거야.
내가 그런다고 못 알아낼 것 같아?
그럼 한번 연락해봐. 어떻게 되나.
뭐?
니네 부모님한테도 알릴 거야.
이게 미쳐도 단단히 미쳤네.
알고 보니 너희 집 사회적 명망을 중시하는 집안이라며? 네가 나한테 다시 연락하거나 내 근처에 얼씬대는 순간 너희 집 호적에서 네 이름은 사라질 거야. 사회적 명망을 중시하는 너희 집안에서 너를 가만둘 리가 없잖아? 너도 알다시피 너희 오빠도 이미 호적에서 지워졌잖아.
이게...
잘 지내, 연진아. 내가 지옥 속에서 살았던 시간만큼, 아니 그 몇 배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겪길 바랄게.